헌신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요한복음 12장은 요한복음의 분수령과 같은 본문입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예수님의 마지막 남은 일주일에 행하신 일들에 대한 기록이 나옵니다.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의 절반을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행하신 일들, 공생애 사역들을 설명하는 데 할애하고 나머지 절반을 예수님 생애 마지막인 일주일에 할애하고 있습니다. 그가 쓴 글 절반을 이 나머지 일주일에 할애하여서 기록한 것을 보면 예수님의 남은 일주일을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유월절 엿새 전, 즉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기 6일 전에 베다니에서 잔치가 벌어집니다. 죽은 나사로를 살려주신 것에 감사하는 동시에 시몬의 나병을 고치신 것에 대한 감사하는 잔치인 것 같습니다. 잔치가 한창일 때 나사로의 여동생 마리아가 예수님께 나와 향유를 발에 붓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마리아가 주께 드린 아름다운 헌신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자주 쓰는 헌신이라는 단어의 뜻은 몸과 마음을 바쳐 힘을 다한다라는 뜻입니다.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모습으로 가장 알맞은 설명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말씀을 본격적으로 살펴보기 전에 세 가지 질문을 던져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사랑하십니까? 두 번째, 예수님을 사랑하신다면 그 사랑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세 번째, 예수님을 향한 사랑의 표현이 헌신적입니까? 이 세 가지 질문을 마음에 담아두고 오늘 말씀에 귀를 기울이기를 원합니다. 마리아는 먼저 주님 앞에 헌신을 하였는데 물질을 드림으로 헌신을 하였습니다. 마리아가 주님 앞에 부은 순전한 나드는 히말라야 산맥과 북인도에서 채취되는 식물의 뿌리와 줄기로부터 추출되는 것으로 이 향유는 지극히 비싼 것입니다. 나드는 왕을 세울 때 왕에게 기름 부을 때 사용하던 것이었습니다. 마리아는 그녀의 왕이자 온 인류의 메시아이신 예수님께 이 기름을 부었습니다. 마리아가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께 받은 사랑과 그분을 향한 마리아의 사랑, 그리고 자신의 오빠를 살려준 것에 대한 감사의 의미로 이 향유를 부은 것처럼 보입니다. 이 향유의 가격은 당시 가격으로 300데나리온입니다. 1데나리온은 하루치 품삯입니다. 즉 오늘날의 말로 표현하자면 한순간에 예수님께 1년치 월급, 1년치 사례, 1년치 연봉을 한순간에 쏟아 부어 버린 것입니다.
그 당시의 향유는 지금의 주식이나 금과 같은 성격이 있습니다. 보관하기가 용이하고 취급이 간편하고 또 팔기도 쉬워서 여인들이 혼수감으로 준비했던 것이 향유입니다. 마리아도 그렇게 준비하지 않았을까 추측해 봅니다. 어떤 신학자는 마리아가 주님 앞에 부은 이 향유에 대해서 적절하다는 것과 좀 과하다는 의미를 함께 부여합니다. 어떻게 적절합니까? 한편으로 300데나리온의 향유를 주님 앞에 부어드린 것은 만왕의 왕에게 부어드린 것으로 적절한 것입니다. 또 한편으로는 한순간에 그것을 부어버리고 말았기에 좀 과하다라고 하는 의미도 함께 담고 있습니다. 마리아가 예수님께 값비싼 향유를 부어드리는 모습을 지켜보고 있던 가룟 유다가 반응합니다. 아니, 이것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줄 수 있고 더 좋은 일에 쓸 수 있는데 허비했다고, 낭비했다고 마리아를 비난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마가복음의 병행구절, 같은 사건을 다른 관점에서 다른 저자가 쓴 것이 병행구절인데 그 병행구절에 의하면 가룟 유다뿐만 아니라 나머지 제자들도 마리아에게 기름을, 값비싼 기름을 허비한다고 화를 냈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가룟 유다는 가난한 사람들을 생각해서 이렇게 말한 것이 아닙니다. 가룟 유다는 회계 역할을 맡고 있어서 돈을 관리하는 사람이었고 이 돈을 관리한 자신의 이 재물을 자신의 것으로 횡령한 적도 있고, 그리고 이 일이 있고 며칠 있지 않아서 예수님을 은 30에 팔아버리는 존재가 가룟 유다입니다. 진정 가난한 사람들을 생각한 것이 아닙니다. 오직 돈에 대한 욕심만으로 그렇게 한 거죠. 자신이 취할 수 있는 돈을 허비해 버렸다는 겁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은 30에 팔았는데 데나리온으로 바꾸어 계산하면 120 데나리온입니다. 오늘 마리아가 예수님께 한순간에 부어드린 300 데나리온의 절반도 되지 않는 액수로, 그 금액으로 예수님을 대적들에게 팔아버린 겁니다. 입으로는 가난한 사람들, 입으로는 구제를 말하고 있지만 속으로는 무서운 욕심을 가지고 있고 자기 탐욕에 빠져있는 존재가 가룟 유다입니다. 이런 사람의 눈에는 예수님께 헌신하면서 물질로 섬기는 모든 행위가 허비요 낭비로 보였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모아둔 돈으로 장만한 향유를 주님께 부어버리고 쏟아버리고 난 후에 마리아에게 다른 대책이 있었을까요? 집에 또 다른 향유들이 많이 있었을까요? 예수님께 이 향유를 드렸을 때 예수님께서 더 귀한 것으로, 더 좋은 것으로 주실 것을 기대하면서 예수님께 드렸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무런 대책이 없고 남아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도 그녀는 자신의 가진 것 전부를 최선을 다하여 예수님께 쏟아 부어 드린 겁니다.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는 돈지갑의 회개가 진짜 회개란 말을 하였습니다. 내 돈이 회개해야 된다는 겁니다. 물질이 인간의 주인 되어서 인간이 물질을 숭배하고 사랑하는 이 세상 속에서 물질로, 나에게 주신 물질로, 내가 번 물질로, 나의 소유로 주님을 아름답게 섬기면서 살아가고 그러한 소망을 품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마리아의 헌신은 마음을 드렸다는 겁니다. 값비싼 향유를 주님께 드린 것 자체도 귀한 것이지만 더 중요하고 더 아름답고 가치 있는 것은 그녀 자신의 마음을 다하여서 주님께 헌신하고 있다는 겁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붓고 자신의 긴 머리털로 그 발을 씻겨줍니다. 그 당시에 향유를 머리에 붓는 관습이 있었습니다. 어떤 이가 생일이 되면 오늘은 당신이 최고입니다. 모든 영광을 받으십시오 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근데 마리아는 거기에서 더 나아갑니다. 예수님 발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그리고 머리가 아니라 발에 향유를 붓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머리털로 마치 노예와 같이 예수님을 발을 씻기는 거죠. 인간이 취할 수 있는 가장 낮은 자세로 예수님을 섬기고 있습니다. 머리털은 여인들이 굉장히 귀하게 생각하는 것인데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그 긴 머리로 예수님 발을 정성껏 씻어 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마리아의 헌신이 정말로 남다르고 특별한 것은 값비싼 향유를 드린 것 그 이상입니다. 온 마음을 다하는 헌신으로, 온 몸을 다하는 헌신으로 예수님을 섬겼기 때문입니다. 사랑을 입으로 말하기는 쉽지만, 헌신을 입으로 말하기는 쉽지만 행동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헌신이기 때문에 마리아는 자신의 최선의 것을 주님께 드리고 최고의 섬김으로 섬기고 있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최고의 것을 드린 것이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아무것도 바라지도 따지지도 않고 계산하지도 않고 아낌없이 다 주는 겁니다. 그리고 사랑은 항상 최선을 다해서 주면서도 늘 미안한 마음을 동반합니다. 더 주지 못해 미안하고 더 잘해주지 못해 미안한 마음이 듭니다. 우리 부모님들 자녀를 키울 때 그런 마음 있죠. 잘해주고 있는데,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해주지 못하고 더 잘해주지 못해서 늘 안타까운 마음들이 우리 부모님들에게 있습니다.
마리아에게 그런 마음이 있지 않았을까요? 내가 이것을 했으면 충분하다는 마음이 들었을까요? 더 좋은 것으로 더 잘 주님을 섬겨드려야 하는데 뭔가 부족하고 뭔가 아쉬워하는 안타까운 마음이 마리아에게 있지 않았을까요? 인도에서 선교 사역을 하시는 어느 선교사님의 이야기입니다. 어느 날 인도의 갠지스 강가로 나갔습니다. 강가에 나가보니 한 여인이 양손에 두 아들의 손을 잡고 강둑을 향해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선교사님은 오랫동안 인도에서 있었기 때문에 이 여인이 왜 그러는지를 눈치챌 수 있었습니다. 두 아이 중에 한 명 혹은 두 명을 갠지스 강에 빠뜨림으로 신에게 제사를 드리려고 하는 것이구나라는 것을 알았죠. 그리고 불이 나게 달려가서 그 여인에게 이야기합니다. 부인을 붙잡고 제발 그런 미련한 짓은 하지 마세요. 아무 쓸데없는 짓입니다. 왜 아이를 희생하려고 합니까? 죽이려고 합니까? 아무리 간곡하게 만류를 해도 그녀는 너무도 완강했습니다. 이 선교사님이 두 아이를 보았습니다. 한 아이는 너무 멋있게 잘생겼고 또 한 아이는 불구인데다가 시각장애를 가지고 있는 아들이었습니다. 여인에게 아무리 설득하고 만류해도 소용이 없는 줄 알고 목사님을 발길을 돌렸습니다. 한참 지나서 목사님이 궁금해서 강가로 나가 보았더니 조금 전에 그 여인이 아들 한 명만 손에 잡고 나오는 것이었습니다. 예상한 대로 두 아이 중에 한 명을 힌두 신에게 바친 겁니다. 가까이 가서 보았더니 잘생기고 멀쩡한 성한 아이가 보이지 않고 불구요 시각장애인 아이를 데리고 돌아오는 겁니다. 선교사님 너무 놀라서, 아니 신께 제사를 드리고 아들을 바칠 거면 장애도 있고 눈이 멀어서 세상 살아가기가 힘든 아들을 드리면 되지 왜 멀쩡한 아들을, 잘생긴 아들을 바치셨습니까? 그랬더니 여자가 정색을 하면서 이야기합니다. 선생님, 미국에서 선생님이 섬기는 신은 어떤 신인지 모르겠지만 여기 인도에서 섬기는 신은 우리가 최선의 것을 드릴 것을 기대하고 믿습니다. 그러니 좋은 아이를 바쳐야지 어떻게 덜 좋은 아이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까? 저는 인도의 힌두교를 잘 모릅니다. 또 힌두신을 잘 모릅니다. 그러나 예수님처럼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 대신 십자가 지시고 죽으시고 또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셨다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 없습니다. 그럼에도 힌두 교도들은 그 신을 위해서 최선의 것을 드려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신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늘 보좌 영광을 버리시고 이 땅 가운데 오셨고 자신의 생명까지도 아끼지 않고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정말 주님을 사랑한다면 최선의 것으로 주님을 섬겨야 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가 나를 사랑하고 싶으냐? 그렇다면 이렇게 하여라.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나를 사랑하여라. 우리는 우리 자신의 최고의 것으로 하나님께 헌신하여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최고의 마음을 받으실 자격이 있는 분입니다. 날 위해 모든 것 버리신 그 주님을 위해서 우리의 마음을 아낌없이 헌신의 제물로 내어 드릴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마리아의 헌신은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한 헌신이라는 점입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것은 향유를 부은 마리아의 행동은 매우 특별한 의미를 가진다는 점입니다. 향유를 부음이 예수님의 장례를 상징하고 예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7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를 가만두어 나의 장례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마태복음 26장 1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례를 위하여 함이니라. 예수님의 눈에 비친 마리아의 행동은 단순히 그냥 향유를 붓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죽으시는 사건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다른 많은 사람들은 모르고 마리아 자신도 모르고 그 일을 행했습니다. 마리아의 사랑은 다른 사람들의 눈에는 낭비요 허비처럼 보였지만 인간의 계산과 예상을 초월하는 놀라운 결과를 가져온 겁니다. 예수님의 장례를 알지 못하고 준비하고 드렸던 마리아의 헌신에 대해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14장 9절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정말 놀라운 말씀이죠. 온 천하에 다니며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을 드러낼 때 이 여인이 예수님께 마지막에 행했던 일들을 말하여서 그것을 잊지 않고 기억하라는 겁니다. 2000년이 지났지만 우리가 지금 마리아의 헌신을 보고 있지 않습니까?
마리아의 헌신은 매우 시기적절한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향유를 부은 이 사건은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게 된 겁니다. 마리아의 향유는 계속 그냥 남겨두었다면, 예수님께 부어 바치지 않았다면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는 데 쓰지 못했을 겁니다. 이 말씀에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습니다. 적용점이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는 때에는 다 때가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배웠고 향유를 부을 때가 마리아에게 주어졌기 때문에 이 일을 행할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는 절묘한 타이밍에 들어갈 수 있었던 거죠. 예수님은 우리에게 너무도 소중한 존재입니다. 그분과 함께하고 그분을 섬길 수 있는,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그 헌신, 그 아름다운 일, 그것을 언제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인생은 불명확함으로, 불확실함으로 가득합니다. 지금 해야 되는데, 지금 섬겨야 되는데, 지금 헌신해야 되는데 생각만 가지고 시간이 지나면 우리에게 어느 날 밤이 찾아오면 더 이상 일할 수 없게 된다는 겁니다. 언제 주님을 위해서 헌신해야 되겠습니까? 언제 개인적인 일들을 다 끝내고 여유를 가진 후에 주님의 일을 해야겠습니까? 어제 오후에 근처에 있는 교회에 청년부 예배가 있어서 한번 유튜브로 보았는데 여전도사님이 이렇게 설교를 하는 것이었어요. 한 청년을 만나서 내년에 리더로 또 2학기의 리더로 섬겨줄 수 있느냐고 했더니 자기는 부족해서 할 수 없다고 사양하더랍니다. 그러면서 전도사님이 격양되어서 여기 있는 사람 가운데 다 채워져서 섬기는 사람이 누가 있냐고, 언제 채워져서 일할 수 있냐고, 모두가 부족한 가운데 일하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지금은 바쁘니까, 지금은 경제적으로 좀 여유가 없으니까 다음에 다음에가 아니란 겁니다. 바쁘고 피곤하고 부족하고 힘들고 어려워도 바로 지금 이 순간 주님은 우리를 통해 섬김을 받기를 원하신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기회가 언제나 무한정 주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 기회가 있을 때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바로 지금이 주님을 섬길 때입니다. 바로 지금이 주님을 사랑할 때입니다. 바로 지금이 주님께 헌신할 때입니다. 주님은 헌신자를 부르고 계십니다. 주님 찾으시는 사람은 마리아처럼 물질을 드리고 마음을 드리고 예수님의 특별한 때를 준비하는 그 헌신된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제가 처음에 드렸던 질문이 기억나십니까? 여러분들 예수님을 사랑하십니까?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그 사랑의 표현은 헌신적입니까? 우리 인생은 한 번밖에 없습니다. 이 한 번밖에 없는 인생, 우리 자신의 향유 옥합을 깨뜨려서 주님을 섬겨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가진 물질로, 우리가 가진 마음으로, 우리의 시간으로, 우리에게 주신 재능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하여 아낌없이 망설임 없이 주님을 섬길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먼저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아들을 내어주신 이가 나머지 많은 것들을 어찌 아까워하겠냐고 전부 다를 우리에게 주신 분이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에 100만 분의 1이라도 보답하고 갚겠다는 마음으로, 그 은혜를 갚겠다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또 일주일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요한복음 21장 말씀을 본문으로, 12장의 말씀을 본문으로 헌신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였습니다. 물질을 드리고 마음을 드리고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는 마리아의 헌신을 보았습니다. 우리도 주님께 드릴 것이 있고 주님께 섬길 것이 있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고, 그런 기회가 왔을 때 아낌없이 망설임 없이 주님을 잘 섬겨 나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새로운 일주를 허락하여 주셨는데 어느 곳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예수님과 동행하며 기억하며 또 주님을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